일단 중립적으로 말하면은 왜 파업이 성공할 수 없냐면 파업은 본질적으로 인질극이에요. 지금 네오플이라는 던전앤파이터 회사가 굉장히 돈을 많이 줌에도 불구하고 파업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직원 챙겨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차갑게 말하면은 직원은 소모품이에요. 그 누구도 자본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대신 좋게 말하면은 직원으로서 역할을 다하면은 돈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네오플처럼. 근데 사실 이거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누구나 황금알을 낳는 거위는 배를 가를 수밖에 없어요. 막상 자기가 되면은 이제 단기간에 최대한 자신의 월급을 높이고 싶기 때문에 네오플 파업한 사람들로 입장이 이해가 되는데, 지금 사람들이 이제 블라인드 같은 직장인 커뮤니티에서 네오플의 민심이 사실상 졌어요. 파업하신 분들이 졌고 이미 그거를 파업을 조직한 사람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파업한 사람들이 좀 찔리니까 마지막 불꽃을 태우고 있는데, 지금 서비스 상황 보면 파업자들 없어도 적당히 운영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물갈이하면 안 되나. 벌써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 보면은 사실은 파업을 해가지고 회사에게 타격을 준다라는 개념은 이미 실패한 전략으로 이제 미국 디트로이트, 뭐 지금 혹시 캐딜락 타고 계시는 분들 많이 없겠죠. 그때 당시에 다 망해버렸기 때문에 미국 차들이 노조와 파업으로 인해서 망해버렸는데, 당연히 자기가 돈 잘 벌면은 뭐 페라리니 포르쉐 타고 싶지 미국 차가 드림 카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처럼 회사에서 타격을 줘서 자기가 돈 벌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네오플 사람들이 자기도 여론전을 한다고 했는데 여론전이 실패하면서 반대입니다. 파업 참여하는 사람들이 진짜 네오플 사람들이고, 미참여한 사람들은 이제 사측 프락치다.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80년대 민주화 운동권들이 내놓았던 이제 논리인데, 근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너무 바뀌었어요. 민주화의 시대가 아니라 자본의 시대가 왔죠. 그러니까 이제 자본주의의 시대가 도래했는데, 네오플 사람들이 조금 나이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 왜냐면 게임 회사 업계들이 나이가 연령대가 좀 있어요. 생각보다 직원들이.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배운 거, 모든 인간은 자기가 보고 배운 거를 동일하게 반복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어렸을 적에 파업해가지고 주변에서 좀 잘된 이야기를 듣고서 파업한 건데 이제 지금 굉장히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일단은 직장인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되게 많이 없고, 그러니까 이제 네오플 사람들은 조금 안달이 났는지 헛소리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파업 참여 안 하고 출근한 사측 뿌락치들 제 데스노트 명단에 매일 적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의대 파업한 의대생들도 쓴 전략인데, 일단은 의대생들도 대부분 다 잡혀갔죠. 실제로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정무적인 판단을 내리는 순간에 누군가는 희생양이 돼야 되는데, 옛날에 이제 민주화 세대처럼요. 근데 민주화 세대들은 어쨌든 국회의원 배지라도 하나씩 달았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제 그런 파업의 시대가 지나고 자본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사실 자본주의는 리스크를 감수하는 사람들에게 더 보상을 주게 되어 있는 기본 시스템이에요. 그러니까 파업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저위험 고수익이기 때문에 인질극이 그렇죠. 인질극을 혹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손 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내가 인질이 되고 싶다. 내가 인질 당하고 싶다. 그런 수요가 없기 때문에 수요 없는 공급이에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SNS가 없었고 옛날에 파업이 먹혔던 이유는 어쨌든간 국민의 공감대를 바탕으로, 왜냐면 나도 피해받을 것 같으니까 내가 취업하면은 저렇게 돈 못 받을 것 같은데 파업을 대신해주는 사람들이 내 입장을 대변해준다라는 정무적 판단에 의해서 파업이 국민적 지지를 얻었기 때문에 파업하는 사람도 머리를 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국회의원 배지도 달고 한 건데, 지금은 사실은 네오플 같이 연봉 1, 2억씩 받으시는 분들에게 일단은 공감하는 사람이 없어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게 정확히 마지막 문제이기도 해요. 그리고 네오플이 하필이면 지금 본사가 제주도에 있는데 제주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더더욱 없기 때문에 보통 이제 회사원 직장인 기준으로요. 일단은 공감대가 없는 상태에서 파업을 갈겨버려가지고 이미 사실은 벌써 파업 주도자들은 자기가 처벌받을 게 무서워가지고 이제는 계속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것 플러스 이제 의대생들이 했던 것처럼 일단은 파업에 참여 안 하는 사람들을 왕따 시키고 싶어 하는 건데, 왜냐면 왕따를 시켜야지만 자기가 이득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그것도 지금 문제인 게 왕따 당하고 싶은 사람들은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의대생들도 복귀하는 이유도 의대생들이 패배했기 때문에 지금 복귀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 파업해서 왕따 당한 사람이 파업 주동자들을 서로 고소해버리면서 의대생들 내부의 결합도 무너져 버렸어요. 물론 이제 서울의대가 먼저 도망쳐버리면서 무조건 파업 탈출은 지능순이죠. 왜냐하면은 당연히 자본주의 시대에서 파업 안 해서 돈 더 받을 수 있으면 파업 안 하는 게 더 이득이니까요. 애초에 파업한 것도 돈 더 받으려고 파업한 거잖아요. 결국엔 이제 전략적 목표가 이제 혼선이 생기면서 네오플은 이미 졌습니다. 그러니까 파업 참여하신 분들이 졌어요. 뭐 파업의 그 숭고한 의도는 잘 알겠습니다. 뭐 원래 게임 업계가 근데 미국에서도 대우가 되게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크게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게 더더욱 없고, <coughs> 일단은 지금 전략 자체는 중국인들이 가장 매출이 잘 나오는 지금 네오플 던전앤파이터가 연봉 1, 2억씩 받을 수 있는 이유가 중국에서 매출이 수조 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게임 회사가 돈을 원래 못 받는데 네오플이 돈을 되게 잘 받고 있었거든요, 지금. 근데 원래 모든 문제가 뭐다? 로쇼가 말씀드리잖아요. 1위 컨설턴트로서. 모든 문제는 돈을 잘 벌 때 생깁니다. 왜냐? 돈을 잘 벌게 되면은 왜 제가 수조 원을 받는데 내 연봉은 1, 2억밖에 안 돼. 실제로 이거 지금 파업을 왜 했냐면 경영진 3명에게 보수액을 270억을 제공하면서 거기서부터 이제 파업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그 공감대는 이제 네오플 평직원들 사이에서 공감대를 많이 얻은 거죠. 국민적 공감대를 못 얻고 일단 시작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리스크가 파업 노조 측이 현재 부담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은 당연히 다른 노조들도 공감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네오플 혼자만의 공감이에요. 찻잔 속의 태풍이라고 하죠. 다른 노조들은 지금 3천만 원, 4천만 원 못 받고 있는 사람들이 파업할 때 저거는 좀 아닌데? 뭐 이런 식으로 노조들이 연합을 하는데, 일단 네오플 노조에 연합하는 노조는 이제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누가 봐도 저 사람들 제주도에서 컴퓨터 앉아서 게임 꿀 빨고 있는 거 아니야? 일단은 같은 노조라고 하니까 반대는 안 하겠지만 너네들끼리 잘해봐 이런 식으로 이미 고립은 됐어요. 제주도 자체가 이미 고립된 공간이지만 그러니까 echo chamber에 갇힌 거죠. 최소 몇 월까지 파업해야 한다로 노조가 뭉치고 있잖아. 말이 아무리 번지르르 해도 서비스에 미치는 결과 알면서 행동하는 거 보고 여기에 거짓이 있어. 이미 네오플 내부에서는 의견이 두 개로 갈렸는데, 실제로 지금 의도적으로 회사의 매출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지금 의도성과 계획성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인질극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파업 주동자는 일단은 법원에 가셔야 됩니다. 일단 수고하셨고, 물론 예전에 이제 민주화 세대들도 파업 주동자들은 보통은 이제 깜빵살이 한 다음에 배지 달았으니까. 근데 일단은 네오플 노조 주동자들의 문제가 뭐다? 깜빵을 가는데 일단 배지 달기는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왜냐? 공감대가 없기 때문에. 1, 2억 받는데 더 파업해? 벌써부터 쌍욕 나오고 있는데 누가 배지 달아줄까요? 이미 여의도에서도 국회에서도 이미 네오플은 버린 카드가 되었을 겁니다. 아무도 공감 못하죠. 그리고 게임 회사라는 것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들에게 뭐 너네 놀고 먹는 거 아니야? 게임? 게임 자체가 놀고 먹는 건데 만드는 사람도 놀고 먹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식의 의도밖에 설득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네오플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게 일하는 것에 대한 공감대는 사실 이해는 하겠는데, 근데 힘들다는 거랑 돈 많이 받는다는 거랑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맡은 업무가 중요할수록 파업에 동참해달라는 노조 문자. 이미 이거 노조 문자 보내신 분은 일단 깜빵살이 예약입니다. 수고하셨고 일단 같이 깜빵 가줄 사람은 없어요. 원래 세상에 이 자본주의가 굉장히 냉정한 게 뭐냐면, 일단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지만 같이 깜빵 가줄 사람은 더더욱 없습니다. 뭔가 파업을 진행할 때는 세상이 내 편인 것 같았지만 파업 끝나고 나면은 이 찾아드는 공허한 적막감, 다른 사람을 꿀 빨게 해주고 나는 감옥 간다? 근데 이제 옛날 파업 주동자들처럼 80년대 파업 주동자들은 보통 배지나 한 자리씩 다 했거든요. 뭐 노조 위원장 해가지고 예전에 이제 대한민국의 뭐 노동당 이런 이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다 보통 그렇게 국회에 진출하신 분이죠. 근데 이제 네오플 지금 파업하시는 분들은 아무리 변명을 대더라도 일단은 굉장히 힘들어요. 그냥 지금이라도 회사에 가가지고 무릎 꿇고 가면 오히려 해피엔딩이에요. 지금 끝내는 게 베스트입니다. 네오플 특성상 기혼자도 많아서 그건 이제 네오플 뭐 직원들 문제고 알 바 없죠. 소비자들은. 애들 학교 다니는데 애 꼬우니까 이직해야지 하기도 힘들고요. 이직하는 사람들은 다 그거 감수하고 하는 겁니다. 정신 차리시길 바라고, 객관적으로 보려면 서울 제주율 퇴사율 따로 봐야 됩니다. 그거는 뭐다? 네오플의 문제다. 우리가 알 바 아닙니다. 사실. 최근 5년치 정도로요. 그러니까 변명 이제 혀가 많이 길어지게 되시는 거죠. 예전에 그 연봉 60만 원 오른 거 생각하면 아직도 피꼬솟인데, 피가 거꾸로 솟는 거는 다시 말하지만 네오플 직원 문제고요. 그때 솔로분들은 퇴사하신 분들 많음. 보통 이제 할 말이 떨어졌을 때 특히나 파업 초보자들일수록 퇴사자들이 많으니까 남은 사람들을 챙겨줘야 된다? 그런 거 이 세상에 없어요. 퇴사한 사람들이 키를 가지고 있는데 무슨 남은 사람들이 어떻게, 퇴사한 사람들이 많다는 이유로 남은 사람들을 어떻게 챙겨주나요? 그게 아니라 퇴사한 사람들만 몸값 올려서 때려치우고 나가고, 보통은 회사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네 어차피 이직 못하는 무능력자잖아, 뭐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게 솔직히 냉정한 그냥 자본주의 그 자체의 모습이라서 네오플 사람들도 퇴사율은 국민연금 기준 60% 나옵니다. 그러니까 퇴사율이 높으니까 남은 사람을 챙겨달라는 말은 그 어떠한 협상 테이블에서도 공감대를 얻기 힘들고, 그냥 지금은 벌써부터 같은 게임 업계에서도 지금 공감을 못 얻고 있으면 끝난 거예요. 네오플 노조는 배가 부르다 못해 터져서 수술 받아야 될 정도임. 넥슨 뭐 그렇다고 하네요. 사실 유저가 우리 욕해도 파업하는 사람들을 욕해도 매출이든 이미지든 피해보는 건 회사인데 회사는 초딩 마냥. 이제 김성애 댓글, 김성애가 이제 유튜버죠. 유튜버인데 지금 댓글 민심이 파업하는 사람들을 욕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회사 측에서는 기다리면 이기는 거죠. 아무 좋지 않을 것 같냐. 근데 일단은 노동법 또한 옛날에 이제 제조업체 파업을 기준으로 노동법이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지금 노동법을 발의한 국회의원들조차 네오플의 입장에 공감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오플 파업하는 사람들의 입장에 공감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선반 밀링에서 이제 기계 깎다가 파업하신 분들 기준으로 만든 지금 노동법이기 때문에 게임업계에 적용을 한다 하더라도 일단은 일괄 적용이 돼 있지만요. 막상 이제 국회에 가가지고 저희가 연봉 1억에서 2억 정도 제주도에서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을 개발하다가 이제 회사 측 연봉, 회사 측 경영진 연봉은 270억 받고 저희는 1, 2억밖에 못 받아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파업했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농담 안 하고 국회의사당에서 귓방맹이 맞습니다. 진짜 농담 안 하고요. 그래서 지금 자신의 그러한 객관적인 메타인지가 떨어진 것도 제주도라는 폐쇄적인 공간적 특성과 게임 회사라는 폐쇄적 공간적인 특성이 시너지를 일으켜가지고 핵융합 반응의 폐쇄성이 이제 극단화되다 보니까 조금 echo chamber라는 그 자신들만의 공간, 계속해서 자기들 힘든 것만 이제 보여지는 거예요. 제주도에서 게임 회사라는 그 공간 안에서 우리가 제일 힘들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들어. 맞아 맞아. 그리고 저 3명은 270억 받는데 우리 1, 2억밖에 못 받으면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제일 불행해. 이런 식으로 하다가 파업을 했는데 이제 사람들이 저 사람들 뭐지? 저 사람들 제주도에서 뭐 감귤 잘못 먹었나? 약간 이런 식의 반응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지금 네오플이 굉장히 안타깝게 되었는데 뭐 지식백과를 또 유튜브 채널이죠. 김성애. 댓글 반응이 일단은 사실은 거의 전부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당연히 주주 측이 회사의 입장을 대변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소비자들은 당연히 파업하는 거를 반길 사람이 없습니다. 입장 바꿔 생각해 보면은 내가 현대차 타고 있는데 현대차가 일괄 파업해가지고 수리도 안 받고 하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때려 엎어버릴 사람들이 보통 대한민국 사람들인데, 당연히 지금 게임 유저들이 인터넷을 많이 하니까 댓글에다가 욕을 남길 수밖에 없죠. 꼬우면은 자기도 현대차로 이직하시기 바랍니다. 어쩔 수가 없겠네요. 뭐 어쨌든간 네오플은 지금 그냥 솔루션은 이 파업 주동자들은 분명히 벌써부터 이미 출구 전략을 짜고 있겠고, 그냥 좀 아무 생각 없이 파업에 동참하시는 분들도 이해는 가지만 적당히 파업에 동참하는 척하면서 그냥 눈치 보는 게 정답입니다. 대한민국 회사에서 괜히 총대 맸다가 자기만 피볼일 만들지 마시고, 어차피 나중에 가가지고 팽당하실 분들이에요. 보통 파업하면은 어쨌든 희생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괜히 어처구니 없이 지금 의대 파업해가지고 깜빵 가신 분들이 있는데, 가장 꿀 빠는 건 뭐다? 의대 파업에서도 알겠지만 이미 병원장들만 꿀 빨았어요. 그런 좀 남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하시지 말길 바랍니다. 왜냐면 어차피 파업의 목적이 돈 버는 거였으니까.